자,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스피닝 대와 릴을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제가 낚싯대가 이제 베이트 때뿐이 없기 때문에 두 번 연속 스피닝대로 지그 헤드로 손맛을 봐서 이 스피닝대에 적극적으로 이게 필요하다. 아, 이거는 스피닝대는 무조건 배스 낚시하는 사람들에게는 무조건 필요한 장비구나라는 거를 요번에 좀 느꼈거든요. 인터넷에 좀 알아보면 조금 뭐 저렴하고 그리고 조금 뭐 가성비 좋다라는 제품들이 있는데 주위 여러분들이 좀 추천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온라인에서 사면 좀 저렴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온라인에서 좀 구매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직접 매장에 가서 이 매장 직원분들에게 좀 조언도 듣고 그 다음에 한번 매장에 직접 오프라인 매장을 또 보여주는 영상 촬영할 겸 오프라인 매장 가서 구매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지금 오프라인 매장을 지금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집 근방에 좀 가까운 곳에 런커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런커몰. 저도 이제 처음 가는 곳이고 오늘은 런커몰을 좀 가서 낚시대와 그 다음에 이제 릴 그리고 지금 채비를 좀 한 구매를 할 건데 매장에 10시까지 캐네디안 배스맨님도 오신다고 했거든요. 좀 웜을 사고 싶은 게 있다고 해서 같이 뭐 1시간 정도 두루 조금 한번 쇼핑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가서 제가 좀 생각해 놓은 낚싯대도 있고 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매장 직원분 들어보고 제가 생각한 어느 정도 이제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그 선에서 좀 구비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지금부터 이제 런커몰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로 이 스피닝대의 절실함, 필요성을 너무 느껴버렸습니다. 야, 진짜 이제 봄이 오는구나. 지금 생각해보면은 왜 진작에 이 스피닝대를 안 샀는지 후회가 지금 너무 막심하게 듭니다. 진짜 한겨울에 진짜 멍청하게 등신처럼 베이트대를 쓰는 게 아니라 진짜 가벼운 채비로 진작에 좀 운영을 해볼걸. 멍청이 멍청이. 일단은 캐네디안 배스맨님도 출발을 했다고 하니까 가가지고 조금 한번 구경하면서 영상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가보자!
여보세요?
출발했어요?
네, 가고 있어요.
얼마나 걸려요?
전 48분 도착인데요?
나 우리 집에서 너무 가까운데?
아, 그래요? <laughs> 벌써 도착했어요?
한 10분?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 직원분보다 제가 더 먼저 왔습니다. <laughs> 출근 도장. 야, 런커몰 처음 와봤는데 와, 건물 진짜 이쁘다. 지금 가본 매장 중에 외형은 대박인데? 야, 런커만 잡을 수 있다는 그 런커몰. 지금 직원분께서 이 본사에 이 촬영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또 연락을 해봐야 된다고 하거든요. 제발 됐으면 좋겠다. 안 되면 어떡하지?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오, 뭐야 오늘 스타일.
아우.
촬영 허락 받았습니다.
킹쿠바가 어떤 색깔이죠?
어떤가요?
킹쿠바, 킹쿠바.
킹크로요? 그러니까 킹부나. 그러니까 이거는 그 약간 일본어가 영어로 바뀐 거예요.
아, 킹쿠바? 아,
네, 킨이 금, 킨이 골드예요.
그 골드하고 그 뭐지?
네. 네, 부나는 이제 그 네네 붕어.
그 밑에가
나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
네, 붕어.
<laughs> 저 궁금한 거 있으면 직원분께서 또 친절히 설명을 해주시니까는 일단 뭐 스피닝대 하나 사러 왔으니까는요, 한번 쭉 보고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 네?
예, 몰래 사는 거죠.
<laughs>
아, 조금 8만 원 나왔습니다.
8만 원?
네.
할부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일단 저는 지금 직원분한테 UL대, 울트라라이트 UL대 좀 저렴한 거, 예, 비싼 거는 부담돼서 못 쓰고 그냥 좀 저렴한 거 지금 검색을 알아보고 계시거든요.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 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지금 직원분이 정말로 고심하면서 저한테 맞춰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금액대랑 일단 지금 제가 원하는 게 투피스짜리거든요. 근데 지금 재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초보자기 때문에 중국 고급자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이제 낚시 접하는 사람들이 제일 궁금한 게 여기 매장에서 제일 비싼 낚시대 있나요?
네네. 네.
야, 여기 VIP구나 여기는.
네, 여기는 이제 명품관이에요.
와, 여기 완전 저기네. 당구대 이렇게 세워두듯이.
그렇죠. 여기는 저희도 조심스럽게 만지는, 네, 모든 물건을 다 조심스럽게 만지는데 여긴 좀 더 특히 조심스럽게 만지는.
아, 진짜요? 네. 와, 아, 나 못 만지겠다, 나는. 여기 런커몰 직원분한테 좀 양해를 구하고 제일 비싼 낚싯대? 예, 가 얼마짜리인지 너무 궁금한 거야. 그래가지고 한번 여쭤봤는데 지금 보여주신다고.
네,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제일 비싼 낚싯대는 뭐 솔직히 요거는 제일 비싼 낚싯대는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더 비싼 낚싯대도 있는데, 예, 그건 이제 주문 제작이고 어느 정도 이제 내가 낚시를 좀 더 좋아하고 메가배스 브랜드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주문해서 사용하는 로드고, 저희가 이제 보편적으로
아, 그 주문 제작? 네. 네. 오케이. 그럼 여기서 지금 제일 비싼 게 뭐예요?
제일 비싼 로드는 요것도 근데 한정판이라서 얘가 99만 원인데 요것도 이제 요거는 이제 메가배스에서 만든 디스트로이어 라이아라고 한정판인데, 네, 요거는 딱 한 대 남은 로드고요.
와. 야. 네. 네. 요거 지금 하나 남았다고요? 진짜요?
네.
이거 여기 매장에만?
아니요, 저희 한국에 총 3대가 들어왔는데 뭐 따로 내수로 받으신 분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저희가 수입해온, 정식으로 수입해온 로드의 3대 중에 딱 한 대 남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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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네.
이거 제가 구독자 10만 되면 사러 오겠습니다.
오. <laughs> 팔렸을걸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이것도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된 로드라.
네. 아, 99만 원? 아, 너무 오늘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낚싯대 사갔었어야 되는 건데. 죄송해요.
괜찮아요.
다음에 돈 많이 벌어서
저희가
아, 돈 많이 벌어서 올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는 낚싯대를 못 샀거든요. 나 다솔마트 가야 될 것 같은데. 런커몰에서 우리 직원분들의 친절한 설명과 너무 재미있게 구경하고요. 아쉽지만 제가 원하는 가격대에 낚싯대가 없어서 지금 분당에 있는 다솔마트 매장으로 가서 좀 살려고 하거든요. 어허, 다 왔다. 여긴가 보다, 여기. 도착. 여기 이 매장에 또 캐네디언 배서매님이 또 친하게 지내는 또 직원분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UL 때는 제가 그분이 지금 이제 곧 오신다고 하니까 그분 설명을 듣고서는 구매하는 걸로. 아니, 제가 그 우리 캐네디언 배서맨 거 UL 때 빌렸었는데
네네. 네. 네네.
그때 그 송어 NS 어프로치.
제가 이제
아, 어프로치.
아,
근데 UL 때는 대부분 저도 옛날에 미드스트롤이 한국에서 이제 퍼질 때 다 대부분 이제 계류 때나 송어 때로 시작했어요.
네. 네.
배스 UL 때로는 거의 안 시작했었어요.
네.
왜냐면 뭐라 해야 되지? 송어 UL 때가 배스 UL 때보다 더 이렇게
네.
휘어져.
접혀져서 느낌 더 좋아요.
아, 아.
네, L-UL이 뭐냐면은 이제 허리는 L이고 머리 쪽은 이제 UL이라는 거거든요.
네. 네. 아, 그래?
네.
이건 또 10만 원이네?
근데 이 할인 얼마? 25%?
네, 할인이 되죠. 여기서 20, 25% 20.
25%?
네.
릴도 하나 추천해 주세요.
이렇게 요거랑
네.
아부갈시요?
이게 대부분 여기서 헷갈려 하시는데 C2000S가 무슨 뜻이냐면은 1000번대 body에 2000번대 스풀을 끼워서 shallow spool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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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2,500원. 예.
13만 원 딱 떨어져.
13만 원 떨어지네. 자, 이렇게 해서 직원분 추천해 주신 거 대랑 릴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시불이신가요?
36개 할부.
36.
<laughs> 이야! <laughs> 낚싯대 샀다. 기분 좋다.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버려, 여기 버려도 돼요. 여기 버리는 데 있어요.
와, 와우, 오! 이게 저번에 베서맨님 거랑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같은 거예요.
야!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지금 다솔마트에서 캐네디언 배스맨님 또 이렇게 지인 덕분에 또 친절하게 낚싯대 하나 구매했습니다. UL대 구매했습니다. 후회 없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고마워, 고마워.
아닙니다.
예. 저는 이제 낚시를 하러 출발을 할 거고요. 이제 캐네디언 배스맨님 또 일정이 있어서 오늘은 이제 헤어지고 우리 수요일날?
수요일에 봐야죠.
수요일날 같이 낚시하기로 했으니까는 그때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고마워.
수요일 날은 런커 사냥 갑니다.
수요일 날은 런커! 하여튼 고마워.
<laughs> 아니.
예.